이별 전자. 오케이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네.
그래서 라면을 사서 카페에서 먹어야 되겠다. 저기 카페에서. 여기서 먹어야지.
무슨 라면 먹을래?
A few inches later.
한강라면을 끓이는 거를 보여줘요.
며칠이지?
한강. 아, 까먹었네. 이거 물 딱 끓으면 여기서 바로 되는 건데, 한강라면. 바로 끓어. 한강라면을 편의점에서. 이거 누르면 돼. 계산하고 물 여기서 누르고 이렇게 하면 저절로 지가 끓여줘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요 라면 이렇게 사는 거야. 라면하고 용기하고 같이 사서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계란 넣고 싶으면 넣어 먹으면 돼. 오, 잘 끓는다. 근데 이 기름같이 생긴 거 이건 뭐지? 야, 이거 한 4분은 끓는 것 같은데 이제 2분 23초 남았어. 이야, 이거 라면 끓이는 영상이 이렇게 있다.
오, 보기엔 맛있게 생겼는데. 와, 이 4분 이렇게 오래가? 아직도 1분 12초나 남았네. 일단
대표님 혹시 발 필요하세요?
내가 어차피 볼 테니까 나한테 찾아면 그거는 드세요.
네.
그건 찾아서 다른 거 하면서 다른 거 한 번만 설치해보세요.
네. 네.
어차피 내가 볼 거예요.
네. 이 컴퓨터로 들어가려면 몇 번 눌러야 돼요? 안녕하세요.
네네, 예.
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땡. 아이, 컴플리트.
이거 몇 번?
좋아요. 이제 끝났어. 이제 들고 와서 먹으면 되는데, 오, 뜨거.
눌러보세요.
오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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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자, 이제 카페, 아까 봤던 카페로 가서, 오, 뜨거. 이후, 여기서 먹으면 됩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예. 아, 맛있게 생겼네.